대전 여성가족원 의류패션 교육과정을 소개합니다. 의류패션 교육과정은 직업훈련 교육과정으로 일 년 삼 학기로 구성되었으며 한 학기 사 개월 과정으로 실전 위주의 커리큘럼으로 구성하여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. 교육 내용은 각 개인 사이즈에 맞춰 패턴을 제도하고 패턴을 활용하여 원단 재단을 하며 봉제에 들어갑니다. 가봉 과정을 거치며 나만의 작품을 완성하게 됩니다. 의류 패션 교육 과정을 수료한 후 의상실이나 취미생활을 공유할 수 있는 공방, 그리고 수선 리폼 전문점으로 소자본 창업을 할 수 있습니다. 여성의 역량 강화와 사회에 적극 참여할 수 있도록 하며 교육생들의 꿈과 잠재력을 실현하고 더욱 풍요로운 삶을